조그만 발들이 접근하는 건 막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소한 마법이 당신을 방해나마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새끼 뭐야?
일단 가봅시다. 뭐 있겠지. 사실 어 뭐야? 어 여기 약간 버그인가? 일로 들어왔네? 뭔가가 있을 겁니다. 어? 동굴? 아, 여기 아닌데? 뭐지? 어? 베렐부츠? 어? 근데 저 동굴 뭐죠? 이런 게 있었나? 이게 뭐야? 이게 뭐 한대죠? 보자. 또 이것도 뜻밖의 모험이네. 뜻밖의 모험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다 눌러보고. 호호, 뜻밖의 모험이에요. 어, 오케이. 이럴 줄 알았어. 곡괭이. 아, 곡괭이. 아, 이거는 제가 원했던 아이템은 아닌데. 그리고 일단 여기 한번 먼저 가고, 아까 저쪽에도 뭐가 있었으니까. 아, 근데 길이 좀 많습니다. 어? 아이고. 어, 곡괭이. 크리스탈 링. 아이템. 오, 아이템. High potion, ruby amulet. 뭐야, 물의 원석. 사랑의 반지. 마지막, 보석. 오. 자, 일단 뭐 여기서 또 다시 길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쉽진 않겠지만 길을 찾으러 또 떠나봅니다. 여기 보면은 그 북동 그 십자호수, 여기 한번, 여기에 뭐 봉인 같은 게 있거든요. 북동. 아유, 북동. 동쪽 한번 쭉. 어, 동쪽. 좋아. 북동 좀 뭔가 애매하긴 하지만 그때도 뭔가 애매하긴 했어.
좋아. 어, 여기다. 여기 맞네, 맞네. 제대로 왔네. 여기 보면은 봉인처럼 돼 있는 게 있어요. 그건가? 근데 이거를 여러 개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찾은 거는 이거 <laughs> 제가 보, 여기 막 돌아다니면서 본 거 이거 하나인데. 아무튼 여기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이거. 어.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잘해요, 베오린. 베오린, 조심하십시오. 잘해봐, 영가. 실패하면 죽어. 알고 있습니다. 봉인! 진동이 가라앉은 것 같아요. 효과가 있군요. 어? 듀란, 자요? 아니. 갈라드리엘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죽어버릴까? 글쎄. 아루스, 여덟 번째 예언을 기억해요? 예. 결정하신 것이 있습니까? 예. 모든 것이 끝나게 되면, 아, 전 당신에게 프로포즈 하겠어요. 공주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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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말씀을 저는 이것이 내가 내린 결정이에요, 아루스. 나를 상징하는 것은 두려움. 당신은 사랑이었죠. 이것으로 두려움이 사랑의 운명을 결정한다는 예언이 이루어졌어요. 아, 그만 됐어요. 대답하지 말아요. 미안해요. 아니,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베오린만 빼. 베오린! 잠깐만, 일단은 뒤를 보고. 어, 뭐 없네요. 이게 봉인이 끝난 거야? 일단 가볼게요. 자, 남쪽. 여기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남쪽에, 남쪽에 봉인지를 제가 봤거든요? 이게 사실 제가 맵을 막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 십자가로 된 거를 몇 군데 봤어요. 근데 이게 아무런 작동을 안 하길래 아, 이게 나중에 오야, 와야 되는 곳이구나는 어느 정도 머릿속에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 그 기억이 좀 남아 있어가지고 아마 여기 있을 것 같습니다. 위인 것 같은데? 어딨지? 어, 저기 있다. 찾았죠? 그래, 그래, 그래. 기억이, 기억이 틀리지 않았어. 자, 시작합니다. 봉인. 자, 두 번째 봉인 끝났죠? 여기서 한번 자고 가자, 자고 가자. 자고 가, 자고 가. 어? 뭐야? 갈라드리엘? 당신입니까? 계속 뭔가가 나를 방해하고 있는 것 같더니 네 놈이었구나. 네가 아르스에게 결계를 붙여놓았지? 저런, 눈치채셨습니까? 간단한 장난 같은 마법입니다만 조그만 발들이 접근하는 건 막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런 사소한 마법이 당신을 방해나마 할 수 있겠습니까?
이 새끼 뭐야?
어, 야, 꼬맹아, 너 뭐냐? 건방진 자, 우선 너부터 없애주겠다. 쉽지 않을걸요? 다른 차원의 몸을 두고서는 이 차원의 사람들에게 힘을 발휘하기 힘드실 겁니다, 갈라드리엘. 너는 누구냐? 이상하다. 친근한 기분이 든다. 너를 어디에서부터 만났을까? 아주 오래전부터 알았던 것 같구나. 이상하군. 너를 상대하고 싶지가 않다. 보고 계셨습니까? 엿보시다니 취미가 좋지 않습니다, 듀란. 음. 다정히 이야기를 나눈 것 같길래 왠지 방해하기가 싫더군.
그 여자가 당신을 알고 있는 것 같더군. 저는 오랫동안 갈라드리엘의 봉인을 지켜왔습니다.
이 새끼 뭐야?
같이 있던 나를 넌 누구니 자꾸 느꼈을지도 모르죠. 뭐 좋아. 그렇다고 해두지. 그 이름의 의미는 나에게는 슬픔입니다. 어째서지? 글쎄요. 아, 이런 이벤트가 있었네. 오, 안 봤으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자, 그리고 여기서 어... 마델린 갑니다. 자, 여기서 제가 유충을 봤던 곳이, 잠깐만, 마델린에서 유충을 봤던 곳이 이쪽이었거든요. 제가 이쪽을 탐험하다가 사실은 그 봉인지를 본 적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마델린을 다시 가봐야겠다. 아, 여기가 아니다. 아, 여기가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마델린 서쪽이니까 서쪽으로 가야 되지? 아, 그래 그래. 착각했네. 그래요. 여기에요, 여기. 어, 여기 뭐 서쪽 레이오크숲. 어, 여기네, 여기네. 여기에 유충이 있었구나. 여기 유충이 있었고, 뭐였죠, 이건? 아메마이트의 유충이에요. 지독하게 먹어치우는 놈인데 깨어나기 전에 없애서 다행이군요. 예. 잘 싸웠잖아요. 떨지 말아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내가 언제 떨었다는 거예요? 어? 나 이거 했었는데? 여기, 어, 여긴가? 어, 뭐야? 어디로 가니? 자, 어, 저, 어, 여기 길 있네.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맞아, 이 밑에 있었던 것 같아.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밑에. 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다 제가 봤던 기억이 있거든요. 좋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어디 숲? 어? 여긴가? 여기였나 보다. 여기다, 여기다. 어, 아니, 어, 여, 아니, 어디 밑, 밑이었는데? 네, 여기 어디 밑, 밑에 어딘가 있었는데.
아, 얘네 봉인 뭐 어디 이상한 데다 해놨네. 여긴가? 제발 여기 있어라. 봉인아 여기 있어라. 여기다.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길 거야. 어, 이 미친 이런 이런 남쪽에. 어, 그렇지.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맞았어요. 어디 남쪽에 있었어요. 숲 남쪽에. 여기 헤매네요, 헤매. 봉인. 됐어요. 이제 하나만 더 봉인하면 끝나요. 하지만 북쪽의 기둥을 찾아내는 게 문제로군요. 쉴츠의 정 북쪽에는 뭐가 있죠? 트레비아산, 자이다 마을, 클레멘츠 광산. 쉴츠의 정 북쪽에 있는 건 클레멘츠 광산이야. 일단 그 광산부터 뒤져보기로 하지. 자, 클레멘츠 광산 저장하고요. 가보죠.